안녕하세요. 저는 운전강사 호돌입니다. 오늘은 강남운전면허시험장 도로주행코스a 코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타시면 의자와 벨트를 맞추시고 거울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 좌우. 그 다음에 이제 시동 켜세요. 시동을 켜면 계기판에 알피엠이 영 점 팔, 팔백 정도 올라가 있는 게 확인이 되면 시동이 걸렸습니다. 그 밑에 빨간 거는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기어는 드라이브에 놓고 깜빡이는 출발 신호와 함께 좌회전을 켜고 고개는 좌우로 백미러를 확인 한번 하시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시험장에서 나오셔서 바로 우회전 한 다음에 회전교차로에 좌회전을 하겠습니다. 좌회전을 하실 때는 꼭 오른쪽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휘문고 사거리까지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A 코스는 이런 터널까지 갔다가 오시기 바랍니다. 휘문고 사거리에 좌회전 차선이 두 개가 있습니다. A 코스는 두 번째 차선으로 가기 바랍니다. 정지선에 정지가 되면 기어를 반드시 N에다 놓기 바랍니다. 기어는 D, 좌우에 확인을 하고 유도선 바깥으로 두 번째 바깥으로 따라 돌겠습니다. 이곳은 육십 킬로미터 이하입니다. 시속이요.
현재 위치는 대치 우성아파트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정지선에 섰을 때는 꼭 N에다 놓으시기 바랍니다. 계기판에도 N으로 떴죠. 왼쪽에는 건물에 현대자동차 영업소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로 바닥에 다이아몬드 표시는 다이아몬드 표시는 전방의 횡단보도 예고 표시랍니다. 전방의 횡단보도 예고 표시입니다. 정지선 하얀 게 약간 가리면 좋겠습니다. 또 역시 기어는 N에다 놓겠습니다. N에다 놓지 않으시면 감점 오 점이 되겠습니다. 기어 놓는 거를 잊어버리는 학생들을 위해서 한 가지 팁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험 보기 전에 왼쪽 엄지 손가락에 N에다, N에다가 표시를 하면 좋겠습니다. 네임펜으로 N 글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N. 그럼 잊어버리지 않겠죠? 현재 위치는 학여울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학여울 사거리.
차선 변경은 학여울 사거리를 지나서 하셔도 되고 대모산 입구역 사거리를 지나서 하셔도 되고요. 점선에서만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대모산 입구역 사거리를 지나면서 좌회전을 켜겠습니다. 들어왔죠? 전방 삼백 미터 앞 일원 터널 입구 유턴이 되겠습니다. 중앙분리대에 나무가 보이죠? 여기쯤에 오셔서 깜빡이를 미리 켜주십니다. 그 다음에 입 좌측으로 들어가기 전에 고개를 꼭 왼쪽으로 한번 돌리시기 바랍니다. 들어왔죠? 들어오면 반드시 깜빡이는 방향 지시등은 해제 후 다시 켜주시기 바랍니다. 기어는 역시 N이 되겠습니다. N에다 놓고 브레이크를 들면 차는 뒤로 밀립니다. 절대 들지 마세요. 여기는 유턴 신호가 유일하게 좌회전 시 하나만 되겠습니다. 좌회전 시. 좌회전이 걸렸죠. 앞차를 따라서 점선까지 올라가서 유턴을 하겠습니다. 핸들을 부지런히 돌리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확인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골목이요. 차선은 유턴은 꼭 삼 차선으로 돌기 바랍니다. 삼 차선.
바닥에 다이아몬드도 잘 보이시죠? 횡단보도 예고 표시입니다. 직진 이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휘문고 사거리까지 직진입니다. 절대 차선 변경은 하지 마세요.